이번에는 마음도 따뜻해지고 뇌에도 도움이 되는 인지훈련입니다. 바로 브레인스토밍을 활용한 활동인데요. 브레인스토밍이 뭘까요? 브레인스토밍이란 생각나는 대로 자유롭게 떠올려보는 두뇌 활동입니다. 정답이나 순서에 구애받지 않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을 자유롭게 말하거나 적는 것만으로도 뇌의 다양한 부위를 자극하고 기억력과 창의력, 언어 표현력을 깨워주는 훈련입니다. 치매 초기에는 어휘력, 기억 회상력이 저하되기 쉬운데요. 이 활동은 내가 알고 있는 단어와 경험을 매치시켜서 언어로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떠올리는 과정에서 감정회로와 기억회로가 동시에 활성화돼서 우울감을 완화시키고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로 브레인스토밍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정서를 유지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행복한 기억 소환, 올소랑 같이 해보실까요? 제가 주제를 드릴게요. 주제마다 오 초 안에 하나씩만 떠올려서 말씀해 보시는 겁니다. 혼잣말도 괜찮아요. 올소가 다 듣고 있어요. 자, 은둥이님들 좋아하는 음식 무엇이 있나요? 떠올려 보셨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으세요. 좋아하는 음식 말씀하셔도 좋으시고요. 어떤 음식 생각하면은 아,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소울푸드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 말씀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올소는 음, 어렸을 때 엄마가 이렇게 지져주시던 고등어 조림이 저의 소울푸드입니다. 그 고등어 조림만 보면요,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네, 편하게 떠올려 주시고 소리 내서 말씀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다음 주제는요, 우리 은둥이님들께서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으신가요? 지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좋고요. 옛날 옛적 국민학교 시절에 아카시아 향기만 맡으면 생각이 나는 그 짝꿍 괜찮습니다. 네, 소리내서 말씀해 주세요. 자, 다음 주제입니다. 은둥이님들께서 좋아하시는 계절은 어떤 계절인가요? 그리고 그 계절을 왜 좋아하시나요? 그리고 다음은요, 은둥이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소리가 있으신가요? 요즘은 잘 듣기가 힘든데요. 올소는 여름밤에 산에서 들려오는 뻐꾹, 뻐꾹 하는 그 새소리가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제 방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선선한 바람과 함께 그 뻐꾹 하던 소리가 들리는 게 참 좋았었습니다. 다음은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장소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어떤 장소 좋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다음으로 떠올릴 우리의 추억은 좋아하는 냄새입니다. 마지막 주제입니다. 하루 중에서 좋아하는 시간대가 다들 다르시더라고요. 어떤 시간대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올소는 정확하게 있어요. 여섯 시부터 일곱 시 반 사이 해가 이렇게 저물어가는 그 노을진 하늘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요, 항상 그 시간에 퇴근을 했거든요. 퇴근 시간이 좋아서 그 시간대를 아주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잘 보고 계셨다면 우리 은둥이님들 머리와 마음속에는 행복한 추억들과 기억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떠올린 것들을 하나의 리스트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짭조름한 고등어 조림, 그리고 가족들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시간, 해질 무렵의 골목, 여름밤의 뻐꾸기 소리, 이렇게 떠올린 좋은 추억들을 적어두시게 되시면 이것이 바로 여러분만의 행복한 추억 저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잘 적어두셨다가 우울하거나 지치는 날 한 번씩 이렇게 끄집어내서 읽어보시면은 나의 마음과 뇌를 살리는 행복한 처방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떠올린 행복한 기억들 혹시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서로의 기억이 공감이 되고 따뜻한 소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복한 기억 떠올리는 활동들 자주 하게 되면 뇌 건강은 물론 마음 건강까지 잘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잘하셨어요.